네, 여러분, 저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아, 붉은 천주교의 비극을 이 짧게나마 고발을 하고 싶습니다. 그 전에 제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저는 개신교는 물론이고 한국 천주교 역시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걸 넘어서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기둥이자 뼈대입니다. 저는 이 점이 자랑스럽습니다. 정말로. 그러나 현 상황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개신교, 천주교를 굳이 가릴 거 없이, 큰 집, 작은 집을 가릴 거 없이 똑같은 구조는 똑같은 상황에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개신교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신교의 경우는 교회 세습이라든가 아, 아니면 뭐 목사들의 세습, 운영상의 비리 등으로 인해서 단단히 약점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가 십 년, 이십 년이 됐습니다. 이거 아주 큰일입니다. 특히 대형교회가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는 것은 정말 견디기 힘든 현실입니다. 그걸 우습게 보는 게 누구겠습니까? 좌익 권력입니다. 문재인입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오 년 내에, 오 년 내내 교회에 대고 함부로 까불고 개입을 하고 탄압까지 했던 게 누구였습니까? 문재인이었습니다. 좌익 정권이 원래 그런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문재인이 집권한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도 법무부 인권국장이라는 자가 기독교는 혐오 집단이라고 하는 정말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권은 기독교와 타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정말 있을 수 없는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만으로도 그때 당시 문재인이가 집권한 이듬해인데 어, 정권을 무너뜨리는 행동을 교회 이름으로 하는 게 저는 옳았다고 봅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왜? 정부가 반기독교 선전에 나선 모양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우연이냐? 우연일 리 없습니다. 프랑스 혁명 이래로 원래 좌익 세력과 교회는 서로 이 빙탄 불용입니다. 한꺼 같이 갈 수 없는 사이입니다. 이거 너무 분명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게 지나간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 후보인 이재명이가 집권에 성공할 경우 그 짓을 반복할 것이 저는 두렵습니다. 자, 기독교 얘기는, 개신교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런 개신교에 비해 카톨릭은 뭐냐? 제가 파악한 카톨릭은 조직 전체가 망가졌습니다.
냉정하게 얘기해서 추기경이 중심을 못 잡으니까 주교회도 흔들리고 그 밑에 정식 조직도 아닌 정구사, 정의구현 사제단이 함께 날뛰고 있습니다. 끔찍한 현실입니다. 그 동시에 문재인은 천주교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개신교를 탄압했다면 문재인은 천주교를 가지고 함께 놀았습니다. 로마 교황청을 등에 업고 교황의 프란치스코 교황의 평양 방문을 그토록 끈질기게 추진했던 게 그 사례입니다. 이것도 언젠가 정말 천주교의 교인들이 이 문제 제기를 제대로 하고 백서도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되물어야 됩니다. 그런 문재인의 종북 노름에 대해서 반대 목소리를 낸 분이 교회 안팎으로 과연 많았나? 얼마나 있었나? 이걸 물어봐야 됩니다. 제 기억에는, 제 기억에는 거의 없거나 극히 드뭅니다. 오히려, 오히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 이 나라 천주교와 좌파 권력은 함께 춤을 추고 야반인 야합을 진행했다는 혐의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아는 진실입니다. 신뢰가 있습니다. 최근에 주교들이 주축이 돼서 코로나 백신 홍보 동영상을 찍었는데 코로나 백신 부작용으로 이웃들이 죽어나가는 이 와중에 이게 뭐하는 짓이냐 하는 물음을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의 저 악명 높은 정치 방역을 이렇게 음으로 양으로 돕자는 것이냐? 이게 뭐하는 짓이냐 정말 말도 안 됩니다. 백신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몇 명인데 천주교는 그걸 알고나 있는지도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천 명에 가깝습니다. 백신으로 사망한 사람만 그렇습니다. 코로나로 걸려 죽은 사람이 아니고 백신 사망자가 이천 명에 가깝습니다. 제가 알기에 생명 존중과 이웃사랑이 기독교 정신의 어쩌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주교라는 자들이 이래도 되는가를 저는 한국 천주교를 향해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걸 방치하는 천주교는 또 뭐냐? 이종, 이건 직무유기를 넘어서 끔찍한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신으로 사망한 사람이 정확하게 천팔백삼십오 명입니다. 자, 정부를 믿고 백신을 맞았습니다. 결과는 죽음으로 왔습니다. 더 기겁할 만한 건 정부는 이걸 기저질환 탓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건보공단에 있는 각종 기록을, 환자에 관한 기록을 뒤져서 이렇게 나오니까 국민들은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교들이 코로나 홍보, 홍보 영상을 찍는다?
저는 굉장히 당혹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제가 들은 소문에 따르면 성당에서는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을 지하실에 따로 가두고 미사를 보게 했다는데 참 분노를 넘어서 암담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문제입니다. 천주교는 심지어 신자들까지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한 저항이 없는 조직으로 유명합니다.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악명이 높습니다. 왜 저항을 하지 않는 것입니까? 문재인 오 년 동안 광화문 광장에 여러 개 종파들이 나와서 저항을 했지만 가장 참여율이 저조한 종교가 천주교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카톨릭에서 순종하라, 순명하라고 가르치는 교리 때문에 이런 겁니까? 아니면 문제의식을 아예 잃어버린 겁니까? 저는 한국 천주교를 향해서 이런 질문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 권리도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이 와중에 몇 해 전에 천주교 강베드로라고 하는 열사 한 분이, 연세든 많은 분이 자기가 다니던 성당 앞에서 무려 한 달 가까이 이십육 일 단식을 했는데도 그걸 보고 어, 뜨악한 시선으로 못 본 척하고 넘어가던 신부 사제들의 모습에 제가 경악했던 느낌도 지금도 속에 선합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나라 천주교는 이미 파탄이 났다. 파탄이 난 종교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조금 전에 방송을 시작할 때 저는 미리 고백을 했습니다. 신앙 고백일 수도 있고 현대사 고백입니다. 천주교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걸 넘어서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뼈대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대 현실은 말 그대로 참담합니다. 그리고 저번 방송에서 제가 지적을 했지만 천주교의 대선 개입은 천주교가 결정적으로 망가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지적도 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왜 천주교 내부에서 이건 아니야, 노라고 얘기할 줄 아는 담대한 사람들이 등장하지 않는 것입니까? 이 정도 상황에서 경고음을 발하지 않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참담한 상황입니다. 일테면 아, 제가 기억하기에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서강대 총장이던 당시 박홍 신부는 종북 사제들을 향해서 저 사람들의 인간이 아니야, 마귀야 마귀 라고 얘기를 하던 담력과 용기가 있었습니다. 제이의 박홍, 제삼의 박홍은 어디로 간 것입니까? 자, 사제들이야 천주교 내부의 위계질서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치겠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왜 평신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극히 드물거나 없는지 저는 답답합니다. 냉담자가 많다고 들었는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됩니다. 등 돌렸다고 되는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관여를 하고 천주교가 자기 몸을 일으켜 세워주는데 옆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될 때가 지금이라고 봅니다.
반복하지만 지금 천주교, 지금의 천주교를 거부하고 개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강력한 사회 세력, 정치 세력이 등장하지 않고서 천주교의 내일은 제가 볼 때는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이게 한 종교 집단에 대한 지적이라면 저는 편하겠지만, 그러면 대한민국이 위태롭다는 판단 때문에 천주교에 대해서 저는 앞으로 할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인식 때문에 천주교 내부의 몇몇 분의 항의를 이제는 넘어서야 됩니다. 대한민국 수호 차원에서 천주교 바로 세우기 운동을 진행할 때가 됐다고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인식에 한치도 변함이 없다는 걸 오늘 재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짧은 말씀을 드리는데 당분간 뭐 앞으로 오, 육 개월이 됐건 당분간 이계성, 이계성티비에 고정 출연해서 그런 운동에 바람을 일으키는데 제 역할을 할 수 있으면 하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많은 조언, 우정 어린 조언을 부탁드리면서 어, 새롭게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계성TV.